안녕하세요, 박지배인입니다. 오늘은 제가 드디어 이 마을에 전입신고를 하고 이제 이 마을 사람이 됐습니다. 여기는 이제 영덕군과 이제 울진군 사이에 있는 금곡리라는 아주 작은 마을이에요. 이제 제가 여기서 할아버지하고 같이 민박을 하면서 살 건데 이 마을이 어떤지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첫 영상으로 이렇게 찍게 됐습니다. 이 마을을 이제 돌면서 보여드릴 건데 아마 낚시꾼들은 보면은 아마 알 수도 있을 거예요. 여기 주말 되면은 낚시꾼들 와서 낚시 정말 많이 하거든요. 한번 돌면서 제 어렸을 때 추억도 많이 남아있는 곳이어가지고 어떤 마을인지도 한번 싹 보여드리고 저희 집까지 한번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어, 왜 이렇게 여기 도로가 이제 옛날에는 여기 길 여기 하나밖에 없었어요. 근데 여기 위에 고속도로가 생기면서 여기는 이제 차가 많이 다니지가 않아요. 옛날에는 시골 오면은 진짜 여섯 시간 일곱 시간 걸렸었는데 항상 여기로 와서 여기를 들어갈 때쯤이면 이제 도착했구나 하고 아주 마음이 편안했던 그런 곳입니다. 항상 여기만 들어가면 설레요. 여기는 이제 마을에 있는 하나의 버스. 하루에 버스가 몇 대 온지 모르겠어요. 여기에 사람이 있어서 버스 타는 분들도 못 봤고, 근데 시장 갈 때 이제 요 마을 분들이 가끔 이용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항상 보면은 여기에 직영 포장마차라고 있어요. 여기 입구에 있는 직영 포장마차인데 여기가 어렸을 때는 영업을 했었거든요. 마을 분들 항상 여기 와가지고 소주도 한 잔 드시고 여기서 이제 해산물 같은 거 바로 따가지고 먹고 술 먹고, 그래서 오면은 항상 여기서 인사드리고 들어갔던 첫 번째 장소입니다. 아, 그래서 이제 여기로 이렇게 쭉 내려가면은 딱 여기 여기로 내려왔을 때 이제 경치가 제일 좋죠. 얼마나 이게 좋습니까? 아침에는요 여기가 이렇게 평온할 수가 없어요. 바람도 그렇게 많이 안 불고 파도도 잔잔하고, 지금 요 밑에 이런 거 검은 거 보이세요? 이게 지금 여기가 미역 철이더라고요. 그래서 온 마을 사람들이 지금 미역 채취를 하고 판매를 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저희 할아버지도 가끔 나가서 도와주고 그러시더라고요. 좀 얻어오기도 하고, 그래서 그걸로 미역국도 끓여 먹고 그랬어요. 이렇게 가시면 마을에 있는 입구인데 저기 할머니 한 분 계신데 들어가셨네. 여기 항상 가면은 이제 여기 온 마을 분들한테는 인사를 잘 드려야 돼. 누군지 몰라도 무조건 인사해야 돼. 왜냐면 그분들은 저를 알더라고요. 저는 모르겠는데 항상 하시는 말씀이 어 네가 거기 사람이냐, 거기 아들이냐, 거기 손자냐 맨날 그러시더라고. 그래서 인사를 잘해야 됩니다. 여기 집인데 여기 보면은 이거 삼각돌이라 그러나요? 이게 어, 엄청 많아요. 그리고 저기 방파제도 생겼는데 원래는 이게 옛날에 없었어요. 근데 이 마을이 그 태풍으로 좀 피해를 본 적이 있어가지고 저희 집 앞에도 그런데 굉장히 많이 생겼더라고요. 이렇게 생겨서 낚시하시는 분들도 저기 많이 오고, 음, 요 안에 배도 들어오고 해서 저 앞에 분들도 뭐 작업을 하시나? 미역 때문에 오셨는지 아니네, 낚시꾼이네. 여기 집들이 예전에는 이런 집이 아니었는데 정말 많이 바뀌었어요. 이제 자녀분들이 시골집 많이 개조를 해가지고 별장 겸 이제 펜션 겸 운영하는 곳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
자, 여기는 이제 방금 보였던 방파제 같은 곳인데, 하, 진짜 평온하네요. 여기 앞에 보면 이런 돌 사이 있잖아요. 이런 데서 뭐 문어가 있다는데 진짜 잡히는 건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나중에 한번 여기 사는 동생이 있거든요. 한번 같이 나와가지고 밤에 한번 문어도 잡는 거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이렇게 보면은 이게 뭐야? 이게 성게인데? 성게를 왜 이렇게 말리고 있죠? 버리는 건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여기는 잘 올 일이 없어요. 저희 마을이 저기 마을의 한 가운데에 있는 곳인데 이쪽은 이제 거의 집 갈 때 지나가는 일 말고는 여기는 아시는 분들도 많이 없어가지고, 저기 보이는 저 별장 같은 거 저거는 진짜 한 이십 년 된 거 같거든요. 이십 년 전에 집을 저렇게 지어놨어요. 그래가지고 와 진짜 저 사람 뭐 어디 부장가 했는데 또 살지는 않아요. 거의 비어있는 것만 봐가지고. 그리고 요 밑에 여기 집은 우리 아시는 친척분, 저희 아버지 중마고 한 분이 살았던 곳입니다. 중마고인데 또 친척이에요. 여기서부터 이제 해안도로여서 또 이제 모르는 분들도 많이 지나다니시면서 많이 오고, 낚시하시는 분들이 저쪽으로도 많이 오시고, 여기는 유일하게 우리 마을에 있는 식당입니다. 회식당. 장사를 하는지 안 하는지 모르겠어요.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그리고 요 집도 원래는 저희 친척 할머니 분이었는데 이제 다 돌아가시고 다 이제 객지로 나가시고 집을 팔았다 그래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펜션 겸 별장으로 지으셔가지고 주말에도 손님이 많더라고요. 여기도 지금 사람 사시는지 모르겠는데 가끔 들락날락 하시는 거 보니까 주말에 이제 왔다 갔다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여기도 어렸을 때 또래 나이에 형이 한 분 계셨었는데 뭐 그 뒤로 본 적이 없어서 기억도 안 납니다. 여기도 새로 지은 집, 원래 이런 집이 아니었는데 이렇게 다 바다 배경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다 별장을 지었어요. 저기도 엄청 오래된 집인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어 여기 와가지고 잠시 지낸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맨날 청소하고 계세요. 요즘에 이 마을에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돌아오고 다시 이용을 하려고 많이들 오고 계시더라고요. 저기 낚시꾼도 한 분 계시네. 지금까지 하고 계시네. 여기가 이제 제가 나중에 이 장소에다가 이제 해수욕 하면서 고기도 구워 먹고 할 수 있도록 만들 장소입니다. 자, 여기서 어렸을 때 많이 놀았는데 요거도 새로 짓고 있는 별장 같은 곳이에요. 마을이 진짜 많이 변하고 있습니다. 옛날 시골 같지 않고 새로운 건물들이 많이 들어서고 펜션 겸 별장을 많이 이용하려고 해서, 자, 이제 보여드릴 집이 이렇게 쫙 오다 보면은 바다를 보면서 가다 보면은 짠! 여기가 나옵니다. 지금 여기가 <laughs> 이제 제가 살 집이에요. 마을 한가운데 있어서 위치는 정말 아무도 따라올 수가 없습니다. 여기 하나, 둘, 셋, 넷. 여기가 이제 민박을 할 거고요. 저 위에는 이제 저 할아버지하고 제가 지내는 방이에요. 여기가 이제 할아버지, 여기가 제 방이에요. 이렇게 이용을 할 겁니다. 여기 위로 이렇게 올라오면은 나중에 다 바꿀 거긴 한데 집 내부는 한번 나중에 보여드리고요. 여기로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은 요 뒤에 장소가 이제 낮에 놀고 밤에는 이제 고기도 구워 먹고 놀 수 있도록 이 전체를 한번 꾸며, 꾸며보려고 해요. 좋죠. 그래서 여기서 앉으면 어떤 배경이냐, 이렇게 바로 바다 보면서 고기도 구워 먹고 앞에서 물놀이도 할 수 있고. 할아버지는 청소하고 계시네. 우리 할아버지. 아버지 인사 한 번만 해줘요. 어? 인사 한 번만 해줘요. 그냥 안녕 한 번만 해달라고. 여기 인사 한 번만 해달라고. <laughs> 할아버지가 귀가 잘 안 들리셔가지고 크게 말해야 돼요. 어, 크게 말 안 하면은 뭐라고 뭐라고 계속 그래요. 보청기를 해드리려고 했는데 할아버지가 보청기를 꼈더니 윙윙 소리 나고 너무 시끄럽다고 못하겠다 그래가지고. 건강하신데 참 안타깝네요. 집 소개는 나중에 다니면서 한번 어, 집 내부 이제 싹 바꿀 거거든요. 그 전에 어떻게 돼 있는지도 한번 다 보여드릴 거고, 저 뒤쪽에는 이제 다 이제 일반 저렇게 가정집들이 많긴 해요. 아직 저기도 지금 비어 있는 집이고, 비어 있는 집들이 굉장히 많아요. 요, 요 집도 저희 친척네인데 지금 할머니 할아버지 다 돌아가시고 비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도 이제 한번 바꿔가지고 펜션을 하고 싶다 뭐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좋죠. 그래도 다 별장식으로 쓰고 하면은. 요 뒤로 가면은 요것도 새로 생긴 펜션, 저기도 펜션. 여기는 근데 마을 분들이 따로 홍보를 안 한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손님은 많아요. 왜 그러냐 그랬더니 그냥 뭐 입소문 타고 많이 온다고 그러더라고요. 요 위, 이렇게 높게 지어놔가지고 바로 바다를 볼 수 있게 만들어 놨습니다. 또 할머니 뭐야 부추 파밍하고 계신 것 같은데? 예, 가면 여기에 강아지 한 마리가 있었는데 안 보이네. 아, 저기 있다. 엄마, 이 새끼가 이거 이거 너 왜 몸이 또 빨개? 어? 몸이 왜 빨개? 밥 먹었어? 먹었다고? 어 그래. 어, 앉아. 일어나. 그렇지. 앉아. 긁어. 그렇지. 얘가 지금 몸에 이가 있대요. 그래서 만지면 안 돼. 이 새끼, 이 새끼 이거 보여요? 이거? 이 사방팔방 이 새끼 마을에 똥 싸놔가지고 이거. 이거 똥 똑바로 싸라. 알았어? 알았어, 몰랐어? 앉아. 일어서. 그렇지. 하품해. 그렇지. 간다. <laughs> 귀여운 새끼. 귀여운데 만지고 싶은데 몸에 이가 있대요. 그래서 계속 긁어요. 계속 몸을. 낚시 한 분 하고 계시네. 아, 이쪽 저희 집을 기준으로 해서 이제 이렇게, 이렇게 가면 이제 마을 끝쪽으로 가는 건데, 어, 여기 위에들도 많이 고쳤어요. 지금 여기도 집 비어 있고, 근데 여기는 옛날 그대로고 저 위에도 집을 고쳐가지고 쓰시는 것 같고. 아, 저 자식은 맨날 보면은 짖네 저거. 아, 아, 왜 이렇게 짖어? 알았어. 아, 니 때문에 여기 지나가지 못하겠잖아. 알았어, 알았어. 아, 새끼. 요 마을도 다 해변도로에 있는 집이어가지고 이렇게 경치가 좋습니다. 아침에 저도 일어나는 게 바닷소리 때문에 일어나요. 바닷소리 때문에. 근데 뭐 여기 있으니까 지금 제가 사 일 됐거든요. 그래도 공기도 좋고 마음은 되게 편해요. 항상 이런 경치 보면서 일어나고, 동해다 보니까 해가 제일 빨리 뜨지 않습니까? 어, 그래서 눈을 안 뜰래 안 뜰 수가 없어. 잠을 못 자. 할아버지도 새벽 여섯 시부터 일어나시고. 여기 보니까 이렇게 이런 이 집은 안 비어있는데 저런 저 위에 집 저기도 아직 사시긴 하는데 여기 군데군데 비어있는 집들이 있거든요. 근데 보니까 여기도 매물이 많이 나왔는데, 아니 매물이 나온 게 아니라 구하고 싶은 분들은 많은데 다 팔지를 않아서 되게 막 매물 나오면은 바로바로 팔리고 그러나 보더라고요. 저희 집도 팔라는 분이 있었는데 제가 키워보려고 내려와 버렸습니다. 제가 한번 민박을 어떻게 바꿀지 모르겠지만 진짜 멋지게 한번 바꿔보려고 해서, 여기가 되면요, 요, 요렇게 있죠? 요렇게 요렇게랑 저기 끝에 저기 방파제 같은데 저기 가면요, 주말에 그냥 낚시꾼들 진짜 한 백 분 계세요. 백 분. 여기가 뭐 고기가 많이 낚이는지 모르겠어요. 저희 할아버지도 뭐 앞에서 낚시를 하시는데 별로 없다 없다 하는데 뭐 나가서 막 놀래미 다섯 마리씩 잡아봐고 또 그냥 또 버려요. 사실 저는 물고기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뭐 맨날 잡아오고 버리고 순식간에. 여기에 아까 못 보여드렸는데 여기 동회관이 하나 있고 저 마을 거의 초입쯤에 하나 또 있거든요. 어? 여기 있다. 안녕. 밥 먹었어? 밥 먹었어? 밥 먹었어? 유유유유. 밥 먹었어? 이 자식. 쌍둥이니? 너 쌍둥이야? 귀엽네. 귀여워. 어제는 엄청 짖더니. 나중에 또 놀러 올게. 또 놀러 올게. <laughs> 음, 여기 이제 어, 마을 회관? 어, 마을 회관이에요. 이제 여기에 젊은 사람이 진짜 거의 없거든요. 제가 볼 땐 저 포함해서 한 두세 명? 어, 그래서 혹시 마을에 일 있거나 하면은 와서 도와드리고 하려고 합니다. 여기 보면 이렇게 지금 미역 같은 거 있잖아요. 이게 미역, 미역 꾸덕지라 그러나? 미역 꾸대기라 그러나? 이건 뭐지? 이건 모르겠네. 지금 미역 철이어가지고 다 미역을 많이 하세요. 하루 만에 금방 말리고 팔고, 하루 만에 또 말리고 팔고 이렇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생미역도 많이 팔고. 여기도 옛날에는 식당이었는데 이제 이렇게 펜션 민박처럼 바꾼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영업하시는 것 같고, 여기도 위치가 좋은 게 여기 바로 앞에 이렇게 해수욕장처럼 되어 있어요. 근데 여기는 아는 사람만 오다 보니까 가족 단위로 해서 조용하게 놀 수 있죠. 아주 좋아요. 그리고 저희 집에서도 저희도 놀러 오면은 이쪽 바다에서 놀고 그랬었거든요. 그리고 요 집은 이제 옛날에는 마을의 유일한 슈퍼였어요. 이게 가면은 이제 과자라든지 이제 아이스크림이라든지 음료수 이런 거 간단하게 살 수 있는 집이었는데, 여기 이제 마을에 인구가 없고 없다 보니까 운영을 안 하시고 개인 뭐 집인가 민박으로 쓰시는 것 같더라고요. 여기도 펜션, 여기도 위치가 기가 막히긴 하네. 근데 여기도 주말 때 보면은 사람 그 굉장히 많이 놀러 오시더라고요. 깔끔하게 근데 지어놔서 시설은 아마 여기가 제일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마찬가지로 이렇게 바로 바다가 배경인 거고. 저 저기까지가 저희 마을 끝입니다. 아까 처음 들어왔을 때부터 이렇게까지. 그래서 이제 여기 바다인데 지금은 굉장히 조용하잖아요. 그래서 거의 다 모래사장이어가지고 여기에 이제 여름에 어, 테이블 같은 거 제가 한번 두고 파라솔 같은 거 이제 무상으로 대여해주면서 여기서 놀 수 있게 고기 구워 먹고 그렇게 한번 해보려고 해요. 이게 저기 앞에까지 저기 있죠, 돌이 있는데 여기까지 가도 물이 그렇게 깊지가 않아요. 많이 깊지가 않아서 여기 앞에서 애들 놀기도 굉장히 좋고 수영 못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놀기 좋은 장소입니다. 그래서 이 공간을 한번 많이 활용해 보려고 해요. 이미 저기 또 벌써 주말 되면 바글바글합니다. 바글바글해. 이렇게 여기도 할머니 형 계시고, 여기도 집이 지금 비어 있어요. 아무도 안 살고. 여기는 지금 제가 돌아다닌 데가 이제 해안도로 쪽이어서 집이 뒤쪽에는 많이 안 보이는데, 뒤쪽으로 가면 비어있는 집들이 굉장히 오. 여기는 이제 해안도로 바로 위에 길이거든요. 이렇게 지나가면은 이열이라 그래야 되나? 그러니까 바로 저희가 해안도로 아까 제가 돌아 앞에 돌아다녔던 바로 여기 길이에요. 아, 어렸을 때는 여기 제사 지내면 이 마을 한 번씩 한 번씩 다 돌아다녔었거든요. 여기 친척 집이 여기가 한 다섯 군데 있어서 여기도 지금 친척네 집인데 아무도 안 살기 안 살아 계세요. 집에도 아무도 없고. 여기 참 추억이 많은 곳이었는데 항상 여기가 제사를 지내면 요 집이 마지막 집이었거든요. 그리고 다른 장소로 이상, 아, 다른 마을로 이동했었는데, 네, 비어있고, 여기 유채꽃이 이렇게 많이 피어있네. 어, 여기도 저희 친척네 집 아무도 안 계십니다 지금. 여기가 이제 바로 옆집인데, 저희 옆집 아까 그, 어, 사촌 동생인데 펜션을 짓고 싶다고 했던 여기도 위치가 굉장히 좋거든요. 근데 지금 아무도 안 계세요. 아, 여기 있는 이제 아들 한 명은, 어, 이게 여기 마을 해양 경찰이 되었고, 한 명은 프랑스에서 굉장히 유명한 셰프가 됐습니다. 나중에 여기 꾸며가지고 요리 같은 거, 음식 같은 거 많이 해주고 그러고 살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우리 집 한번 싹 보여드렸는데 저희 집이 제일 크고 좋죠. 일 등입니다. 일 등. 여기를 어떻게 멋지게 꾸밀지 나중에 그것도 한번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도 바로 뒷집인데 여기도 아무도 안 계시고, 어렸을 때 여기 할머니한테 가서 밥 많이 얻어먹고 그랬었는데 아무도 안 계시네. 그리고 여긴 바로 우리 집 뒤에 있는 곳인데 여기도 지금 아무도 살지 않습니다. 약간 무서울 정도로 거의 관리가 안 되어 있는데, 여기도 어렸을 때 친한 형 두 명에 누나 한 명 이렇게 살고 있었는데 지금 다 객지 나가서 살고 있고 소식도 <laughs> 몰라요. 여기가 이 집이 그래도 제일 정이 많고 추억이 많았던 집이에요. 집이 여기서 바로 뒤에여가지고 많이 놀러 오고 같이 그랬었거든요. 그리고 여기가 바로 어렸을 때 추억 모습보다 많이 바뀌었는데, 요 나무가 이제 이파리가 피면은 그늘이 지잖아요. 그러면은 여기서 항상 마을 할머니들이 다 모여가지고 화투, 민화투 치고 놀고 그러셨거든요. 나는 집이 <laughs> 바로 여기니까 맨날 와가지고 용돈 막 천 원, 이천 원씩 얻어쓰고 먹을 거 얻어먹고 막 그랬었어요. 여기가 진짜 네, 추억의 장소죠. 근데 이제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없습니다. 음. 다 바뀌었어요. 옛날에 여기 이렇게 또랑 같은 게 있었는데 막았어요. 왜 막았냐면 제가 여기서 떨어졌어요. 여기 한 사 미터? 그 정도 되는 낭떠러지였거든요. 요 밑으로 어, 물이 흐르는. 근데 제가 여기서 까불다가 떨어져가지고, 예, 요거 공사할 때 여기 다 막아버렸어요. 그냥 집 공사할 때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집으로 한번 들어가 보면은 저희 생활하는 데는 이 층이어서 이렇게 보면 여기 이 층. 청소했어요? 저기?
여기가 이 층에서 본 저희 집 배경입니다. 좋죠. 아침에 항상 일어나면서 창문 열고 이렇게 태양하고 이렇게 한번 경치를 보고 마무리를 합니다. 아니, 시작을 합니다. 네, 이렇게 마을을 한번 딱 찍어봤는데 그냥 저 혼자 추억에 잠겨가지고 찍은 것 같네요. 여기는 이제 병곡면 금곡리라는 이제 작은 마을이고요. 나중에 이제 여기 민박도 할 건데 이렇게 리모델링을 어떻게 할 건지 한번 보여드리고, 여기서 이제 맛있는 것도 많이 사서 먹고 할아버지하고 제, 재밌게 사는 모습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